대학 면접을 봤을 때 자신이 잘 못 본 것 같아도 결국에 마지막은 바뀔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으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뭐 건국대학교에서 만나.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건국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입학한 양은비라고 합니다. 사실 삼 년 동안 과학 과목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제 목표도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라고 생기부를 작성하였기 때문에 사실 생명과학과나 의생명공학과와 같은 학과들을 지원하려고 했었지만 이 학년 때 물리나 지구 대신 정치와 법이라는 과목을 수강하여서 그렇게 좀 다양하고 융합적인 공부를 하는 자유전공학부에 제가 더 적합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뭔가 편한 분위기 속에서 말을 잘 하는 것 같지만 저도 소극적인 성격 때문에 면접 학원을 다니기 전까지는 교수님이나 면접을 봐주시는 분과 눈을 마주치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면접 학원을 다니면서 좀 교수님과 눈을 어떻게 마주쳐야 하는지 그리고 발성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다녔고 그리고 면접 학원을 다니면서 인성 질문과 자신의 생기부에 맞는 질문들을 모두 뽑을 수 있어서 그래서 면접 학원에 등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세움스피치 학원 후기들을 찾아보니까 굉장히 단기간에도 성공했다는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일 대일로 심화된 질문들도 많이 뽑아주신다고 하셔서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수시카드를 쓰게 되면 여섯 장을 쓸 수 있는데 어, 저는 무조건 두 장 정도는 하향으로 교과를 쓰길 추천드립니다. 자신이 맞출 수 있는 최저 기준을 가진 학교를 두 개 정도 교과로 쓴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을 통해서 세 장 정도는 자신의 적정이나 소신 학교를, 그리고 마지막 한 장은 우주상향 카드를 쓰길 바랍니다. 일단 삼 년 동안 자신이 발표한 내용들이나 자신이 읽은 독서를 기록한 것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모든 것들을 다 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면접 때에는 정말 교수님들이 이 학생이 얼마나 많은 활동을 했냐보다 이 학생이 이 전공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고 이 활동들을 얼마나 진심으로 참여했는지를 물어보시기 때문에 정말 작은 글씨라도 자신이 써놓은 게 있다면 무조건 다 외워야 하고, 그리고 자신이 발표한 내용에 더불어서 조금 더 심화되고 넓은 개념들까지 모두 다 알고 있어야 교수님이 물어보셨을 때 당황하지 않고 대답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자신의 생기부를 외울 정도로 달달 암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질문들에 대해 줄글로 답변을 준비하기보다는 키워드 중심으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줄글로 준비하게 되다 보면 자신이 외운 것이 뭔가 엇나갔을 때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데, 키워드로 딱 자신이 무엇을 정확히 말해야 될지 정해놓으면 외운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변형해서 답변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키워드로 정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국 노력하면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대학 면접을 봤을 때 자신이 잘 못 본 것 같아도 결국에 마지막은 바뀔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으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뭐, 건국대학교에서 만나. 세움스피치란 나에게 등대이다. 입시라는 정말 크고 방대한 바다는 어둡고 무섭기도 해서 모든 학생들이 헤매는 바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어두운 바다 속에서 세움스피치 학원을 다니면서 저 또한 응원과 많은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저에게 정말 길을 밝혀주는 등대 같은 역할을 하여서 세움스피치는 저에게 등대라고 생각합니다.
입시 면접은 세움스피치.